전기차로서 우리나라 차량 자체도 뭐 제가 대리하면서 테슬라도 타보고 여러 차종을 타봤지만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포르쉐도 타봤고 뭐 여러 개 타봤지만은 이 정도 퍼포먼스면은 가성비 대비 국산차도 수입차 못지않다. 안녕하십니까, 신차해결사 오종재입니다. 자, 오늘도 제 썬팅 작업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제 단골 썬팅샵이 돼버린 여기 강동구의 한 썬팅샵인데요. 어, 오늘 차량 같은 경우는 아주 특별한 차량입니다. 자, 앞에 딱 보이시는 바로 기아의 플래그십 전기 SUV 차량인 이브이 나인 되겠습니다.
원하는 기능을 원하는 순간에 당신의 자동차는 이제 새로워질 일만 남았습니다. 더 기아 이브이 나인.
Kia, movement that inspires.
아, 자, 해당 차량 이브이 나인 지티 모델이고요. 외장 같은 경우는 pebble gray, 그리고 내장 같은 경우는 단일 색상인 블랙에 스티치 스포츠 시트가 들어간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옵션 같은 경우는 듀얼 선루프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스타일 이렇게 적용돼서 총 차량가 구천백칠십삼만 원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오늘 차량이 십이월 십일인데요. 아, 저번 주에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렸죠. 그러다 보니까 차량 탁송 자체가 많이 늦어져서 오늘 작업 완료하고 이따가 고객님 탁송까지 제가 직접 운전해서 할 예정입니다. 자, 해당 차량 이브이 나인 지티 모델 같은 경우는요, 구매하실 분들, 장기 렌트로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오릭스 캐피탈이 가장 저렴한 축에 속합니다. 자, 고객님 같은 경우는요, 육십 개월로 해서 이만 킬로미터, 그리고 보증금 이십 퍼센트로 하셔가지고요, 월 납입료 같은 경우는 백십만 원대에 진행을 하셨습니다. 자, 우선 차량 간단하게 살펴보자면요, 원래 이브이 나인 같은 경우는 보통 지티 라인이나 일반 차량으로 구매들을 많이 하시는데, 지티만의 장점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 같은 경우는 플래그십 모델인 만큼 지티 전용 라이팅 패턴과 함께 프리미엄 퍼포먼스 차량의 품격을 완성하는 이 전면의 그릴 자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점점점 되어 있는 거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불빛이 나온다고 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엘이디로 쫙 이쁘게 완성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티만의 장점이라면 사 세대 배터리가 탑재가 돼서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급속 충전 지원과 주행 거리까지 충전 편의성도 높아졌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반 모델과 지티 모델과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지티 모델 같은 경우는 오백구 마력, 그리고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삼백팔십사 마력, 지티 모델 자체가 백이십오 마력 정도 더 높고요. 뭐 지티 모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로백이 사 점 오 초, 근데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공식된 수치는 없다고 하는데 아, 지티보다 확실히 느리다고 할 수 있고요. 자, 휠 같은 경우는 기존 모델보다 경량화된 알로이 휠로, 여기 보시면은 자, 기본 모델보다 경량화된 알로이 휠로 지티 전용 엠블럼이 적용된 여기 네온 색상의 캘리퍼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앞뒤로 네온 이렇게 캘리퍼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역동적인 인상을 보여주고 있는 이십일 인치 지티 전용 휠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가 들어 있어서요, 좌우 바퀴의 구동력으로 능동적으로 조절이 돼서 곡선 주행 시에 핸들링 성능이 향상이 된다고 하고요. 구동력 손실이 최소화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고급 차량인 만큼 당연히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어서 주행간의 전방 노면 정보 등 환경 예측을 바탕으로 해서 최적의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하는 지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티, 자, 그리고 지티 라인이 아닙니다. 지티 모델 같은 경우는 전륜에 모노블럭 브레이크가 달려 있고요. 전, 후 이런 대용량 디스크 브레이크가 들어 있어서 강력하고 안정적인 제동 성능까지 지원을 합니다. 한마디로 거의 스포츠카라고, 스포츠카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후면 같은 경우는 숄더 라인을 따라서 느껴지는 와이드함과 지티 전용만의 블랙 슬림 roof rack을 보여주면서 다이나믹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면 같은 경우 보시면은 제가 썬팅 프리미엄으로 해서 이렇게 지원을 당연히 해드렸고요. 고객님께서 일반 레인보우 뭐 고급스러운 필름이다 라고 하셨지만은 제가 더, 더 좋은 프리미엄 모델로 등급으로 해드렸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 지티 모델 같은 경우는 육 인승 모델이고요. 말 그대로 둘둘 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열까지 이렇게 폴딩을 한다면은 기본적으로 요 정도 트렁크 공간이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서비스로 또, 예, 수입차 <laughs> 우산까지 챙겨 드렸고요. 여기 안에 보면은 이렇게 추가 수납 공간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부를 열었을 때 확실히 여기 사이드 미러 자체가 이렇게 지티 모델, 아우디 모델에서도 이렇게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모니터가 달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같은 경우는 지티 전용 스티어링, 여기 휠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거의 스포츠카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티 전용 알칸타라 프리미엄 스포츠 시트에 이 네온, 아, 스티치로 적용된 디자인이 포인트라서 최고급 알칸타라 스웨이드로 감각적이고 디자인적인 시트. 후면 보겠습니다. 후면 보면은 여기 마찬가지로 이 무드 램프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스웨이드로 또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서 더욱 고급스러운 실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지티입니다. 자, 그리고 이 열 같은 경우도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가 적용되어서 원터치 릴렉스 기능과 함께 이 이 열에서도 마사지 기능, 자, dynamic body care가 기본 적용된 이 열로 탑승하는 동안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한 휴식을 제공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을 보시면은 여기 지티만의 이 따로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의 최대 출력이 도달할 때 폭발적인 스피드를 즐길 수가 있다 라고 하고요. 자, 지티 전용 클러스터 그리고 가상 변속 시스템이 있어서요. 네온 컬러 포인트의 전용 클러스터 디자인과 내연기관을 운전한 듯한 가상의 변속감과 사운드까지 다이나믹으로 즐거운 주행까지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옵션으로 제가 누르진 않았지만은 옵션에 또 있다고 합니다. 퍼포먼스 타이머가 있어서 또 재미까지 있다고 하네요. 제로백 도달 시간과 그리고 이백 미터, 사백 미터 돌파 시간을 측정하는 재미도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말씀드릴 게, 아, 지티 라인이나 일반 이브이 나인 모델 같은 경우는 보조금 지원이 들어가지만 지티 모델 같은 경우는 보조금 적용이 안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고객님이 계신 고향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고객님 목적지에 여기 도착해서 탁송 제가 인도 완료하였습니다. 안전하게 제가 탁송해서 운전해서 왔고요. 아, 이브이 나인 지티 확실히 지티다운 퍼포먼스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제가 뭐 물론 <laughs> 대리운전 하면서 테슬라나 뭐 일반 우리나라 전기차들 뭐 타봤지만은 확실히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다운 퍼포먼스였지 않나. 어, 페달을 제가 엑셀을 밟을 때 확실하게 묵직하게 나가는 면이 있었고요. 아, 무엇보다도 승차감이 매우 훌륭했습니다. SUV 이렇게 전고가 높은데도 불구하고요. 그리고 전장이 오 미터가 넘습니다. 오 미터 한 십 센티미터 되나요? 그 정도 되는 이브이 나인인데 어, 승차감이 너무 좋았습니다. 거의 뭐 세단 뭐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아무래도 전자제어 서스펜션이랑 아까 말씀드렸던 전 후륜에 이게 브레이크 캘리퍼라든지 여러 개가 있어서 좋았던 게 아닌가 싶고요. 전기차로서 우리나라 차량 자체도 뭐 제가 대리하면서 테슬라도 타보고 여러 차종을 타봤지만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포르쉐도 타봤고 뭐 여러 개 타봤지만은 이 정도 퍼포먼스면은 가성비 대비 국산차도 수입차 못지않다. 오히려 수입차보다 더 낫죠. 배터리 안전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국산차가 더 낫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고객님 직접 여기 와서 인도까지 완료하였고요. 아무래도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브이나인, 특히나 지티 모델이다 보니까 퍼포먼스 하면은 가히 최고였던 차가 아닌가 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요. 이브이나인 차량 구매 원하시는 분들, 지티 모델 말고도 다른 차량들 구매 원하시는 분들 재고 넉넉하게 있습니다. 앞, 앞서 말씀드렸듯이 페블릭 그레이 차량의 이 지티 모델 말고도 차량 재고 색상들 넉넉하게 할인 들어가는 차량들 요 연말이니까 많이 있으니까요. 위 상단에 연락처를 보시면 발빠르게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출고한 기아 이브이나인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인기 자동차, 국산차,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 마지막으로 자동차 구매하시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안 되는 걸 모든 걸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의 조그만 가능성이 있다면 제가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오늘은 고양시 출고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차량과 차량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커트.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